자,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비명상의 예, 정확한 경전에 의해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예, 자비라고 하는 것이 예, 마음의 자리를 잡히지 않으면 세상에 나아가서 시작부터 전쟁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보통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 메따라고 하죠. 빨리어로 메따, 자비. 이 시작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에, 사랑, 우정, 이타적인 마음. 예, 그래서 이제 시작을 이렇게 하면은 만사형통이 되고, 에, 반대로 부정적이거나 아, 배타적이면 상당히 살아가는 게 고통스럽다 하는 것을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자비명상의 시작점을 여러분들은 맺다라고 해서 사랑의 감정, 예, 이런 사회적, 종교적, 인종적, 정치적, 경제적 요거를 다 초월해서 모든 것의 시작은 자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 이 자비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첫째는 자비수행의 접근을 근거를 하고요. 예, 그래서 어, 그, 그러면 뿌리를 어디다 두느냐? 뿌리는 여기에다 둬야 된다. 즉 자식을 위해서 온갖 고난을 감내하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세상에 나가서 출발해라. 그러니까 이제 어, 사실상은 우리는 가까운 가족만 내 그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 지금 여기서 그 자녀들이 학교도 가고 또는 졸업해서 직장도 나가고 또 사회 나가서 활동도 하는데요. 그 출발점을 어디에 두느냐 하면은 이, 이 자식을 위해서 어머니가 인내하는 마음. 아무리 속을 세게도 끝없이 이 그 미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사회에서 출발해라. 이것이 자비수행의 이제 근간입니다. 그래서 어, 시작점을 그렇게 하면은 탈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메타의 근본적인 그 자비경에 에, 뭐 까라니야 메타경이라고 여기 이제 근본 자료가 있는데요. 상좌부에서도 나오고 청정도론에서도 나오고 해탈도론, 무예해도 어, 이 자비관을 닦는 근거 경전들입니다. 예, 그래서 보편적인 사랑으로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리고 완전한 평화와 행복 상태를 향상시켜야 되고요. 예, 이것은 이제 저번 주에 한번 예, 조금 다뤄서 했습니다. 그래서 자비명상하는 사람은 예, 점잖게 평화적으로 이렇게 시작해라. 이것이 이제 열 가지 주의사항을 말을 했습니다. 또 열 가지 마음에서 출발해라 라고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을 상대로, 예, 상대로 이렇게 하라는 것이죠. 당신 자신이, 자녀가, 친구가, 내 옆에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크게 행복하십시오. 지극히 행복하시고 영원히 행복하십시오. 요렇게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방에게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아주 훌륭하십니다. 지극히 훌륭합니다. 참으로 훌륭합니다. 이렇게 시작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즉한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영원히 사랑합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시작이 이렇게 하면서 이 자비명상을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어, 저번 주에 얘기 드렸던 거 일에서 삼에서 십 행, 십일에서 이십 행, 이십일에서 사십 행적으로 에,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일상적인 행위, 그 다음에 사마타, 보편적인 사랑, 삼 단계로 명상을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해야 되는데요. 첫째는 여러분의 자신의 일상적인 데서부터 이, 이 마음을 키워야 되고요. 두 번째는 예, 여러분들이 이 명상이 초선, 이선, 삼선, 사선정까지 깊은 정신 차원으로 들어가는 마음으로 또 이것을 성장시키고요. 세 번째는 핵심은 역시 보편적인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 내가, 아, 요 사랑의 어떤 그 마, 어, 마음의 페, 포인트를 내가 얻으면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살 때, 에, 실패를 덜하고, 어, 또 인생에 있어서 신체적으로, 언어적으로, 정신적으로 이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생존에 성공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지 아니한 사람은 늘 저항에 부딪히고 자신의 고집과 이기심이나 욕심 때문에 결국은 망한다. 이것을 이제 눈을 뜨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이 정신적인 성공의 이 말들을 윤리적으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행해야 될 계, 금지해야 할 율. 그래서 여기에서 계와 율을 가지고서 해야 되는데요. 정어, 정업, 정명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자비로운 마음의 출발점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에, 예를 들어서 이제 저번 주에 대화 소통 명상에 얘기를 해드렸죠. 어, 자녀가 들어오니까 또는 내가 그냥 어, 회사에서 들어오다가 어, 부인, 방이 어지러졌다고 해서 부인한테 톡 쏘아붙여서 방이 이 모양이 무엇이야 이렇게 말한다는 거, 이런 거 고쳐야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말은 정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말로 했고, 정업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운 처세를 말하는 것이에요. 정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직업이 나의, 내가 지금 밥 먹고 사는 것의 직업이 아주 그 착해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지키면서 이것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서 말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예, 자비행과 자비스러운 말을 할 때 예, 모두가 탈 없이 잘 지내기를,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 요점을 정리를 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이제 들어가야 돼서 먼저 좀 건너갑니다. 자, 자비심리학적으로는 어떻게 접근하느냐 하면 이게 이제 보편적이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뭐 내 자식